안녕하세요. 하우투골프 이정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샷을 할 때 이 팔로우가 낮고 길게 좀 나가는 그런 팔로우 많이 만들어 보고 싶어 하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낮고 길게 빠지는 어떤 팔로우. 사실 이 낮고 길게 빠지는 팔로우는요, 어, 샷의 일관성과 방향성이 매우 좋아질 수 있고요. 그리고 그게 잘 됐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아이언을 쳤을 때 내가 다운 블로우로 잘 들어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특히 프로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topping이 나거나 좀 그런 실수를 했을 때 점수는 한 칠십 점 정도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그래도 어느 정도 써먹을 수 있는 공이 나오기는 하는 거죠. 그래서 그게 바로 이 부분에서 어, 이 공을 치고 난 다음에 어떤 그런 동작에서 그런 차이가 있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낮고 길게 이 팔로우가 잘 안 나오시는 이유를 먼저 살펴보면요. 일단 기본적으로 좀 체중 이동이 잘 안 되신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이건 사실 초보자분들한테서 많이 볼 수 있는 건데요. 내가 인위적으로 뭔가 피니쉬를 만들어 치려고 하면서 이렇게 어, 올려치시는 분들, 또는 이렇게 피니쉬를 만들어서 하시는 분들, 어, 그리고 내 몸을 막 이렇게 뒤집어지시는 분들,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 대체적으로 이런 분들이 어, 조금 낮고 긴 어떤 팔로우를 만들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쉽게 낮고 긴 팔로우를 만들 수 있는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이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앞에다가 티를 하나 꽂아주세요. 네, 티를 하나 꽂아주시고 이 앞에 있는 티를 제가 친다는 느낌으로 어, 해볼 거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왼쪽에 있는 티를 치기 위해서는 체중 이동이 진행이 되어야 되는데, 아, 나는 그 부분이 잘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은요, 공을 하나 더 가지고 오셔서 오른발에 공을 이렇게 밟아놓고 하시는 것도 도움이 돼요. 이렇게 오른발 바깥쪽에 공을 밟아놓게 되면 사실 뒤로 이렇게 <laughs> 물러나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공을 이렇게 오른발 바깥쪽에다 세워놓은 상태에서, 자, 요 상태에서 이제 공을 쳐볼 건데요. 자, 왼쪽에 있는 티를 맞춘다는 느낌으로. 네, 저는 지금 진짜로 티를 쳐버렸는데요. 네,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자, 왼쪽에 있는 공을 티를 맞춘다는 느낌으로 해보시면 확실히 몸이 조금 앞으로 나가는 느낌이 좀 드실 수는 있어요. 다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금 느낌을 받으면 좋은 느낌이 뭐가 있냐면요, 내 몸이 조금 앞으로 나간다는 느낌이 좋긴 한데 그 느낌을 받을 때 이렇게 상체만 나가면서 내 몸이 나갔다는 게 아니라요. 이 전체적인 축 자체가 같이 이렇게 나갔다, 요런 느낌은 괜찮아요. 자, 요런 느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체중 이동이 안 돼서 이제 이 낮고 길게 빠지는 팔로우를 못 마신, 못 만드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어쨌든 이 척추각이 무너져서 이렇게 오-, 위로 올라가서 그렇게 되시는 분들도 계세요. 자, 그런 분들은 이거 제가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요. 오른발을 뒤쪽으로 콩 찍어 놓고 요 연습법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자, 오른발을 뒤로 그냥 살짝 콩 찍어 놓고 공의 위치를 내가 잘 칠 수 있게끔 잘 세팅을 해 주시고요. 자, 요 상태에서 공을 칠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공을 치고 난 다음에 계속해서 내 가슴이 지면을 바라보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근데 이제 몸이 올라가거나 하시는 분들 보면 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위로 이렇게 가슴이 하늘을 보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게 아니라 고-, 내 가슴이 계속해서 지면을 바라본다. 그래서 약간 피니시 자체가 이렇게 눌려있는 느낌을 받으셔도 괜찮습니다. 이것과 티를 놓고 같이 연습을 해주셔도 좋아요. 그러면 아, 확실히 내가 뭔가 클럽이 낮고 길게 빠졌구나 라는 느낌이 좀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제가 조금 더 확 눈에 보이시게, 자, 조금 더 이렇게 앞에다 꽂아놓고 한번 낮고 길게 이 티를 친다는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그래서 지금 보신 것처럼 내가 체중 이동이 안 되거나 내 척추각이 무너지거나 이제 그러신 분들이 아무래도 낮고 긴 어떤 팔로우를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 티를 놓고 하는 연습, 체중 이동을 좀 해놓고 하는 연습, 또는 내 가슴이 계속해서 좀 지면을 바라보는 연습, 이런 연습들을 좀 지속적으로 해주시면 낮고 길게 빠지는 어떤 그런 포지션의 모습을 쉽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드라이버는 어떻게 쳐야 되나요? 드라이버도 똑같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 드라이버도 사실 똑같아요. 똑같이 하는데 다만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공의 위치가 왼발 쪽에 있기 때문에 내가 뭔가 아이언을 칠 때처럼 낮고 길게 치는 느낌으로 이렇게 <laughs> 척추각이 왼쪽으로 같이 넘어가는 느낌으로 쳐버리면 뭔가 좀 찍혀 맞는 듯한 느낌이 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요, 그냥 내가 척추각을 잡아놓고 이 제자리에서 머리축 잡아놓고 제자리에서 제자리에서 뭔가 가슴이 계속 지면을 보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시면 좋습니다. 이 전체가 다 같이 왼쪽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고요. 제자리에서 가슴이 지면, 제자리에서 가슴이 지면, 제 머리 계속 지금 제, 어, 계속 그 위치에 고정되어 있죠. 자, 그런 느낌으로 해주세요. 그러면 어, 아이언처럼 정말 내 클럽이 뭔가 낮고 길게 빠지고 있구나 그런 느낌은 사실 안 들어요. 왜냐하면 일단 기본적으로 세팅 자체가 어퍼 블로우로 치게끔 딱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치만, 어, 뭔가 아이언 칠 때 체중 이동이 잘 안 되고 뒤로 물러나고 뭔가 뒤집어지시고 하시는 분들도 어쨌든 드라이버 칠 때도 그런 문제가 나오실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드라이버 칠 때도 마찬가지로 뭐 공을 오른발에 발에 체중 이동이 안 되시는 분들은 어, 오른발 쪽에 이렇게 공을 밟아놓고 치, 치면서 내 가슴이 계속 지면을 바라본다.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 절대로 아이언이랑 똑같이 내 척추가 같이 다 왼쪽으로 넘어가는 이런 느낌으로 쳐야겠다. 그러면 진짜 더 아, 낮게 쭉 뻗어지겠구나. 이런 느낌으로 <laughs> 하시면 찍혀 맞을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낮고 길게 빠지는 어떤 그런 샷을 잘 했다라고 한다면 내가 다운 블로우로 잘 들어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가장 기본적인 것들만 지켜주시면 너무나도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린 연습 방법들 한번 해보시고, 드라이버 치실 때는 아이언과 너무 똑같은 느낌을 받으시려고 하시기보다는 내 가슴이 계속 지면을 본다. 제자리에서, 제자리에서 지면을 본다. 좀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도 연습을 해주시면 조금은 드라이버도 어, 낮고 긴 팔로우 만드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